악인은 태어나는가 만들어지는가 뭐 이런 것들이죠.
그렇죠. 우리는 언제든 저렇게 악해질 수도 있는 거구나. 우리가 일반적으로 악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이 사실은 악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고,
범죄를 저지른 죄인들에 대해서 불우한 어린 시절이 아주 레파토리로 18번으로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사람들이 평생 악할까?
유전적인 거가 크냐, 뭐 환경적인 게 크냐. 문제는 내가 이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게 주어지는 순간 인간이 갖고 있는 잔인함이 막 발현되거든요.
엄청 나오죠. 양브로의.
정신세계.
네, 오늘은 전지적 의사 시점인데요. 저희가 예전부터 한번 얘기해 보려고 했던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영화 조커 보셨죠?
아, 봤죠? 네, 다시 봐도 명작이죠.
아, 명작이에요.
배트맨의 영원한 숙적이자 빌런인 조커라는 캐릭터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그려놓은 영화인데, 그 처음에 나오는 아서 플렉이라는 아서는 굉장히 선한 사람으로 나오죠. 당하고만 사는 선한 사람.
조커에서 보여줬던 착함이라는 거는 초자를 이제 그렇게 만들어 놓은, 엄마가 항상 넌 착한 아이야, 엄마가 심어 놓은 건데 그렇게 만들어진 초자는 굉장히 강했던 사람인데 자아는 크지 못했던 거죠.
그렇죠. 배신도 당하고 폭력도 당하고 조롱도 당하고 결국 악인으로 흑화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게 되죠.
네. 맞아요. 바꿔 말하면 우리는 언제든 저렇게 악해질 수도 있는 거구나. 확장해서 생각할 수 있게끔 여지를 준 부분이 좋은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빌런에 대한 서사를 풀 때 사람들에게 던지는 질문이 악인은 태어나는가 만들어지는가 뭐 이런 것들이죠.
그렇죠.
인간은 선한가 악한가 같은 원초적인 질문.
그래서 오늘은 선과 악에 대해서 가볍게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이제 성선설하고 성악설이라는 유명한 이론이 있죠.
네.
성선설이라는 거는 맹자가 만든 인간의 성품은 원래 선하게 타고난다.
그렇죠.
성악설은 반대로 순자 주장한 인간의 타고난 본성은 원래 악하다. 선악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이 있는데, 종교에서는 재밌는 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3대 종교가 있잖아요.
그렇죠.
기독교, 그 다음에 이제 불교, 이슬람교, 가장 많은 신도를 보유하고 있는 종교인데, 이 세 가지 중에서 기독교가 가장 심하죠.
네. 그렇죠.
이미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부터 인간은 일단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어.
네, 원죄론. 반면에 이슬람교는 사람은 원래 순수하게 태어난다. <laughs> 성선설을 주장하는데 이슬람교는 그렇게 전쟁을 많이 해. <laughs>
뭐 중간에 이렇게 약간 회색기 나는 게 불교인데 <laughs> 우리는 업보에 의해서 환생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업보를 없애고 환생을 그만두고 해탈에 이르기 위해서 궁극적으로는 약간 성악에 좀 더 가깝다고 봐야죠.
맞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업보 자체가 선하다, 악하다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조금 더 나은 상태로 가는 것 자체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성선설보다는 성악설에 조금 더 가까울 수 있겠죠.
네. 네. 동양에는 성선설, 성악설이 있다면은 이제 서양에서는 루소의 자연주의, 그러니까 인간의 마음 본성은 선한데 문명의 발전, 그리고 이런 발전에 따른 제도에 의해서 악하게 됐다. 또 홉스라는 사람의 현실주의, 인간은 원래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기 때문에 자연 상태에서는 평화로울 수 없다. 뭐 이거에 대해서 또 유명한 이기적 유전자와 이타적 유전자, 네, 굉장히 유명한 책이 있죠.
리차드 도킨스.
계속 끊임없이 되풀이 된다라는 건 답이 없다는 얘기죠, 사실.
맞아요. 가치관의 문제일 수도 있고요. 기질을 가지고 어떤 환경에서 자라서 초자아와 자아와 이드가 이제 어떤 정도의 밸런스를 가지고 살아갔냐, 그게 어떤 환경에 영향을 받아서 어떤 식으로 뭐가 파괴될 수도 있고 뭐가 더 발현될 수도 있고, 이제 이렇게 사실 저희는 봐야 되는 부분이지 100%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사실 우리가 이제 이런 주제에 대해서 접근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되는 게 선악의 기준이죠.
음, 음, 그렇죠.
예, 선하다 악하다라는 기준이 뭐냐? 이거는 결국 아까 좀 전에 얘기한 우리의 가치관 혹은 사회 도덕적 기준이란 말이에요.
음, 네. 음, 음.
이거는 과거에는 없던 것들이 인류의 발전과 더불어 만들어진 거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영화 주제에서도 반복되는 게, 그러니까 인간이 인간을 위해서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건데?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인간과 기계 편에 있는 사람들이고, 지구잖아, 우리는 자연과 이걸 나눠 써야 되잖아 를 얘기하는 게 또 그 항상 주인공 무리들이잖아요.
네. 네.
이것도 이제 쟤네가 진짜 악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해볼 만한 문제인데 항상 영화나 이런 데선 악하게 그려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인간이 인간을 위해서 어떠한 자원을 채취하거나 어떠한 것을 이용하는데 그게 주변 환경을 망가뜨린다라고 해서 그걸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 때 우리가 인간이 살아남기 위해서 다른 동식물을 잡아먹는 것들까지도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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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근데 사실 또 근원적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인간이 아닌 다른 생명체들을 봤을 때 사자가 영양을 잡아먹는 걸 악하다고 할 수는 없죠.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먹고 사는 것까지는 오케이. <laughs> 네.
그러니까 육식동물이 초식동물을 잡아먹는 것에 대한 얘기가 나올 때 항상 반론으로 나오는 게 먹기 위해서 죽일 뿐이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꼭 그렇지도 않거든요.
음, 음,
자기들의 쾌락을 위해서 다른 생물을 해치는 것도 종종 나와요. 그러니까 범고래가 가장 유명한데 마약하듯이 보고 괴롭혀가지고 독을 빨아먹고 그거 가지고 환각 상태에서 지네끼리 파티하고, 고양이가 쥐를 꼭 먹기 위해서 잡아 죽이는 게 아니라 애를 가둬놓고 계속 괴롭힌단 말이에요.
맞아요. 음. 가지고 놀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선하냐 악하냐로 나눌 수 없는 이슈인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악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이 사실은 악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고 그냥 동물적인 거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거를 되게 악한 것처럼 이제 얘기하는 게 많죠. 동물과 같은 선상에서 놓고 이거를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인간도 동물이니까 본인의 재미와 쾌락을 위해서 그거를 마음대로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거를 선하다 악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실 같은 인간끼리도 놓고 봤을 때 그 사회가 처해 있는 상황 혹은 어떤 발전 속도, 사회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컨센서스를 이루고 있는 개념의 차이에 의해서 선악이 달라지거든요.
음, 그렇죠.
과거에는 선이었던 게 지금은 악이고, 과거에는 악이었던 게 지금은 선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이 선과 악을 나누는 기준 자체가 굉장히 모호하다라는 거.
음, 음, 맞아요.
성선이냐 성악이냐를 따질 때 가장 먼저 돌아가서 좋은 게 갓난애기들.
우리가 이제 선의 개념에서 봤을 때 어떤 나오는 행동들은 갓난아이에게서는 찾아볼 수가 없어요. 타인을 위한 배려?
그러니까 애초에 동물이니까 얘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동물 덩어리로 태어난 거거든, 인간은.
맞아요.
그 또래 애들 중에 무서움 별로 안 타는 애들은 잠자리 잡아서 날개 찢어갖고 놀고 아무런 죄책감 없이 그걸 괴롭히고 논단 말이에요.
맞아요. 참 동물 같은 거죠.
그럼 걔는 나쁜 놈이냐? 아니면 그런 걸 보니까 역시 인간은 성악설이 맞구나라고 할 거냐? 사실은 배우지 못하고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죄책감이 안 생긴 거고, 옳고 그름에 대한 기준이 없어서 양심이라는 게 안 생겼고 하지, 양심이 없다 보니까 죄책감을 못 느끼는 것 뿐이거든요. 성장 중인 그리고 성숙 중인 그런 아이에게, 미성년 아이에게 선악을 갖다 붙이는 건 좀 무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죠.
개인적으로 선한 거에 또 갇혀 사는 사람들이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선해야 한다. 그리고 나는 선한가 악한가, 인간도 동물이고 동물은 기본적으로 이기적이다라는 걸 깔고 가는 게 저는 맞다고 보거든요. 이기적이다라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내 목숨을 가장 우선시하는 거고 내 안위를 우선시하는 게 동물인 거잖아요. 생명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기심이라는 걸 갖고 있는 거고, 그 이기심을 지키기 위해서 타인에게 뭔가 해를 끼칠 수 있는데 어떤 선의 정도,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뭐 명확하게 여기서 정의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이거는 선이고 이건 악이야 라고 하는 순간, 내가 그 프레임 안에 갇히는 순간 사람은 굉장히 괴로워지는 거죠.
제일 유명했던 실험이 이제 스탠포드 감옥 실험이라고 1971년에 했던 간수 역할과 죄수 역할로 나눠서 사람들을 실험을 해봤더니 교도관 역할을 했던 사람들은 점점 권위적으로 변해가고 죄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죄수 역할을 하는 사람들에게 가혹행위까지 하게 되고, 이것이 결국에는 사람은 그래서 악하다 쪽이었죠. 근데 알고 봤더니 조작 논란이 있었고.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밀그램의 복종 실험. 선생님하고 학생 역할을 나눠가지고 들어갔고, 학생들이 문제를 틀릴 때마다 볼트를 올리면서 전류를 <laughs> 계속 흐르게. 그러니까 대부분 다 이거를 했을 때 전기가 흘러서 얘가 되게 위험할 수 있는 걸 아는데도 난 선생, 넌 학생이야 이러면서 전기 고문을 계속 하는 거죠.
네.
이 두 가지 실험이 이제 그 당시에 어떤 인간의 잔인함,
인간은 본성은 악하다 뭐 이런 거.
악하다, 이제 이거를 뒷받침했던 실험이었는데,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라고 하는 것도 뭐 인간이 갖고 있는 특징일 수 있지만, 좀 저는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우리가 항상 피암시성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특히 피암시성이 강한 사람들이 내 자리나 위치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화하거든요. 이런 상황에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라고 옷을 맞춰 입는 것처럼 자기 가면을 딱 그거에 맞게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피암시성이 강한 사람들이고, 근데 여기 실험에 참가했던 사람들한테 그런 걸 한번 검사해봤으면 어땠을까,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그 역할을 해야 돼가 뭔가 딱 주어지는 순간 사람이 이제 그 행위를 하는데 거리낌이 없어지는데, 문제는 요즘에 이제 사실 악플러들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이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게 주어지는 순간 인간이 갖고 있는 잔인함이 막 발현되거든요.
엄청 나오죠. 네.
익명성이 보장됐을 때 인간들이 되게 잔인해지는 것도 마찬가지이고, 이 주변에 이제 공동체가 딱 그렇게 형성이 됐을 때 이건 나만의 문제가 아니야 이러면서 군중의식이 생기면서 나의 악행의 책임으로부터 좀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악행을 저지를 수 있는 악하다라는 말보다는 전 잔인함이라는 말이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책임지지 않는 상황에서 명분이 주어졌을 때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잔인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결국 우리가 알고 있고 지키려고 노력하고 따르려고 노력하는 어떤 사회적 도덕적 규범이라는 거는 인간에게 있어서 어떻게 보면 목줄과 입마개가 아닐까. 그러니까 만약에 그 목줄과 입마개가 벗겨진다면 인간은 굉장히 잔인해질 수도 있는 존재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 나의 어떤 책임감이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의식이 그냥 박혀있는 사람은 무언가 행동을 할 때 훨씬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내 책임이니까. 근데 그게 부족한 사람들은 훨씬 더 잔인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저기에 대한 책임의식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이 사람의 잔인함을 발현하냐 막냐로 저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인디언 현자가 사람은 마음속에 다 늑대가 있다. 근데 이 늑대를 어떻게 키우느냐, 늑대에게 먹이를 계속 주면서 결국 늑대가 커져서 늑대가 너를 잡아먹게 만들 것이냐, 아니면 그 늑대를 잘 훈련시켜서 네 안에 잘 얌전히 가둬둘 것이냐는 결국 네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달려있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동물적인 잔인함, 동물적인 그런 악함에 가까운 본능적인 부분을 어떻게 잘 컨트롤하는지가 결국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이 되느냐 악한 사람이 되느냐를 판가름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네. 인격장애와 성격장애 중에서 반사회성 인격장애는 악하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아까 얘기한 대로 타인에게 위해를 가할 위험성이 있다면 악한 거죠.
음, 그렇죠. 자기애성 인격장애는 또 뭐 경우를 따져봐야 되긴 하겠지만 타인을 자기를 위한 뭐 도구로 삼는 부분이 있다면 이제 그거는 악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이름 그대로 경계선에 있는 게 경계선 인격장애.
음.
<laughs>
<laughs> 선악을 얘기하기 참 어렵네요, 거기는.
네. 경계선 인격장애 같은 경우에 이제 버림받는 유기불안에 의해서 타인에게 어떤 위협이나 협박을 할 가능성이 크죠.
음, 음,
이게 자해건 아니면 타해건 간에.
음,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계선 인격장애는 제가 볼 때는 악하다와 악하지 않다의 경계선 정도에 있는.
음, 음,
근데 이 사람들이 평생 악할까, 선한 사람이 될 수 없을까?
음,
우리가 이제 인격장애, 성격장애에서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치료가 힘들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음, 그렇죠.
정신과를 공부할 때 가장 재밌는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치료가 힘들기 때문에 이분들이 과연 악하지 않고 심지어 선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음, 음,
가능성이 매우 희박하다고 저는 봅니다.
유전적인 거가 크냐, 뭐 환경적인 게 크냐, 5대 5라고 생각을 하면 예, 될 것 같고요.
둘 다죠, 둘 다. 네. 전에 우리가 이제 조주빈 사건 때도 얘기를 했던 건데, 사회적 악인들, 범죄를 저지른 죄인들에 대해서 그들의 히스토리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음, 음,
불우한 어린 시절이 아주 레파토리로 18번으로 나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비슷한 불우한 어린 시절을 거쳤다 하더라도, 그런 후천적 요인이 있다 하더라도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라는 거거든요.
맞아요.
결국에는 분명히 선천적 원인, 타고난 게 분명히 큰, 그래서 똑같은 자극이 왔을 때 그거를 다르게 해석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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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둘 다라고 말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바꿔 말하면 선천적으로 내가 안 좋은 그런 기질을 갖고 태어나든 아니면 안 좋은 환경에서 내가 굉장히 착취적인 부모 밑에서 전혀 정서적인 공감을 받지 못하고 성장을 했다고 하더라도 나는 다른 사람이 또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럼요.
그래서 너무 많이 여기에 막 의미를 부여하는 것보다는 나는 내 부모와 다른 사람이고 내 과거와 다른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자꾸 생각하고 믿고 내 스스로 만든 그 기준을 따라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얘기를 꼭 하고 싶은데 초자아가 굉장히 하쉬하다. 그러니까 굉장히 엄격한 분들이 많아요. 인간은 선해야 하고 이래야 한다. 이 강박이 굉장히 크신 분들인데 그게 너무 크고 자아가 그 정도까지 따라가 주지 못하면 언제든지 사실은 억눌려 있던 내 어떤 본성, 본능, 동물적인 본능, 잔인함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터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그 내가 착해야 한다라는 그 초자를 일단은 갖지 않으시는 게 저는 중요한 것 같고, 종교가 강하시거나 부모가 엄격했거나 이제 이런 분들이 보통 그런데 그들의 얘기고 나는 나의 얘기를 사실 스스로 써야 되고 그게 사실 내 자아를 키우는 거고요. 초자아가 너무 그런 분들은 좀 거기서 자유로워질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러려면 내 선택과 책임을 반복하면서 내 자아를 키워나가시는 게 중요하고 그게 결국에 내가 진짜로 악해질 수 있는 위험성을 차단할 수 있는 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정신과 의사 관점에서 성선설과 성악설에 대해서 다뤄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지 성선설과 성악설에 대해서 댓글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알림 설정 꾹.
좋아요. 꾹.